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이제 주말이고요. 내일이면 이제 월요일장 시작을 할 텐데, 어, 주말에 이제 이런 이야기 나왔습니다. 미중 무역 협상이 미국을 방문한 중국 실무 협상단들이 미국 농장 방문을 일정을 돌연 취소하고 조기 귀국하면서 양측 간 이견 차이가 어쩌고저쩌고 난기로서 내달 재협상은 계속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미중 협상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좀 많이 안 좋았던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코스피 보면요. 최근에 이제 아래에서 강하게 쭉 양봉 오일선 타고 올라왔던 게 보이죠. 그게 흡사 이전에 있던 이 자리하고 별 차이가 없이 비슷한 모양이죠. 자, 이 모양하고 지금 현재 올라가는 이 이전에 지금 현재 모양하고는 비슷한데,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이 고점을 연결한 선, 저점을 연결한 이 까만 선 안에 아직까지 하락 추세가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실제로 좀 피부로 느끼려면은 이 까만 선 위로 돌파가 나오면서 최소한 옆으로 횡보하거나 혹은 위로 다시 올라가야 되는 그런 흐름이 필요한데, 이렇게 올라가다가도 휘청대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졌었죠. 여기도 어느 정도 이제는 여기를 돌파할 것인지 혹은 아래로 떨어질 것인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거의 다가왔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이 어수선하고 삼성전자가 좀 많이 튀었지만 아직까지는 시장이 완전히 회복되고 우상향으로 꾸준히 올라간다고만은 어, 예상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어수선한 상황일 때 항상 이제 시장에서 좀 강하게 오렀던 것들이 바로 정치 테마주였었습니다. 어, 최근에는 어, 조국 관련주인 그 화선, 화천기계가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이번에 좀 그렇게 오를 때 어, 제 검색기를 통해서 거래 대금이 많이 들어오고 상승의 어떤 그런 괜찮은 자리 이런 것들에 어, 최근에 많이 그 검색되는 게 있어요. 이렇게 고려상, 고려산업이라든지 KNN 그리고 디지털조선 뭐 이런 친구들이 자꾸 자꾸 눈에 이제 보이던데요. 그게 바로 홍정욱 관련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홍정욱 관련주를 같이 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 주봉입니다. 자, 주봉인데요. 좀 잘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자, 이 지금 주봉인데요. 네, 주봉에서 자, 여기 이 자리를 지금 잡아주다가 드디어 이제 거래 대금이 크게 터지면서 돌파가 나오죠. 돌파가 나온, 나오고 난 뒤에 첫 번째, 두 번째 캔들이 이 돌파한 이 매물대를 어, 훼손하지 않고 잘 버텨주고 있는 이 주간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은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자, 이런 모양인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방향을 이제 어떻게 잡아갈 건가 이제 좀 예상을 해봐야 되는데, 아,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게 예전에 그 이낙연 관련주 중에 대장주였던 남선알미늄하고 어, 움직이는 모양이 비슷하다라는 그런 내용이 지금 포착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돌파하고 난 뒤에 양봉이 두 개 주봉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럼 남선알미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입니다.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 분홍색, 이 핑크색 박스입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 박스를 돌파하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아 이게 지금 그러다가 돌파하고 난 뒤에 그 다음 캔들의 모양이 어땠냐면요. 자, 이런 모양입니다. 자, 돌파가 나왔어요. 돌파가 나오고, 자, 여기를 훼손하지 않고 일 주, 이 주, 삼 주, 한 주, 두 주, 삼 주, 사 주 만에 다시 한번 강하게 양봉이 들어오고 오 주 차에도 한 번 더 크게 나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 차적인 상승이 나왔고요. 일 차적인 상승이 나왔고 이게 일 차입니다. 그리고 이 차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차 상승, 일 차 상승의 이제 고점을 다시 지지해주는 그런 모양이 보이죠. 그리고 현재 이 차 상승을 계속 지금 잡아주고 있고요. 자, 이게 뭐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옆으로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만 삼 차 상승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다라는 건데, 확실히 지금 눈에 보이는 건 일 차와 이 차 상승입니다. 자, 돌파 후에 자, 세 개의 단봉이 지켜주는 자리. 자, 그렇다면 고려산업도 돌파하고 난 뒤에 지금 첫째, 둘째 주 지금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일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밑에는 볼 필요가 없죠. 지금 이제 아래로 돌파 흐름, 자, 사천 원 근절을 지금 돌파하고 난 뒤에 자, 이런 자리가 횡보를 하고 있죠. 자, 남선알미늄과 같은 그런 모양이 나올 가능성이 현재는 굉장히 높습니다. 아, 저라면은, 아, 저라면은 뭐 예를 들어서 바로 급등할 때 여기를 따라잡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이 일단 여기 매물대가 여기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이렇게 더블 바닥을 만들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런 최대한 낮은 가격에서 우리가 접근할 필요가 있고, 특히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구 일간 자, 여기를 지금 잡아줍니다. 그럼 일 차적으로 여기는 이제 좀 바닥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오른 거는 자, 이런 식으로 캔들이 움직였겠죠. 분봉상. 자, 분봉상 이런 식으로 움직였을 겁니다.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백육십 분봉을 한번 보니까요.
이때 강하게 돌파가 나왔고요. 그리고 난 뒤에 대충 이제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런 차트의 모양, 이런 캔들의 모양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봐도 괜찮은 것 같고요. 어찌됐든 이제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쯤이면은 우리가 분할로 자, 사천오백 원 정도 언저리면은 아마 한번 도전을 좀 해봐도 되지 않겠나. 그러면 남선알미늄처럼 일 차 상승 후에 이 차 상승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고려산업만큼 강하게 올랐던 또 친구들이 KNN과 디지털조선이 있습니다. 자, 디지털조선 한번 볼게요. 자, 주봉을 먼저 보고요. 자, 주봉을 보니까 삼천이백 원을 계속 맞고 다시 돌파를 시도했고, 이번에 다시 한번 또 올려서 돌파를 시도합니다. 이 돌파를 시도하는 그 모양이, 어, 만약에 이 홍정욱 관련주가 계속 간다는 전제하에서는 디지털 조선도 충분히 여기는 돌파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 곧 연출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일봉상의 흐름도 이렇습니다. 자, 떠올바닥을 만들었죠. 밑으로 떨어지다가 다행인 거는 이전 저점보다는 높게 형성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차트의 모양은 이제 이런 모양이겠죠. 이런 삼각형 모양으로, 어, 위에 가격은 잡아주고 아래 저점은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렇다면, 어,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자, 이런 모양이죠. 자, 우리가 좀 익숙하지 않을까요? 역 헤드앤숄더 이제 그런 모양인데, 자, 이런, 어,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자, 여기 터치했고요. 여기 터치했고, 자, 어깨, 머리, 그리고 어깨, 그리고 여기가 돌파가 되면은 쭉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전환하려는 그런 시도로 지금 이런 패턴으로 지금 만들어지지 않았나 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디지털 조선도 그랬고요. 그 다음에 KNN도 한번 볼까요? 자, KNN의 주봉을 보니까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하죠. 비슷합니다. 그 디지털 조선이랑 비슷한 그런 모양을 보여주죠. 그래서 저점을 계속 올려주고 있는 그런 모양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봉을 한번 볼게요. 일봉도 보았을 때 만약에 저점을 이렇게 그냥 한번 연결해서 평행되게 추세를 한번 봤을 때는, 자, 이런 모양이죠. 가까이서 좀 이렇게 할게요.
고점을 낮추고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고 있다가, 그죠? 떨어지고 있다가 방향을 틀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한번 올라갔다가 중간에 한번 쉬고요. 또 한번 더 올려냈습니다. 근데 자, 올리고 난 뒤에 이전 고점을 지금 잡아주고 있죠. 이전 고점이었던 이 자리를 갭 상승을 올리고 난 뒤에 이 갭을 메꾸러 내려오지 않고 여기서 지금 현재는 한번 이런 식으로 지금 잡아주고 있는 게 보입니다. 옆으로 조금 더 횡보하는 걸 기다려도 물론 좋겠지만, 자, 여기를 만약에 지지를 해주느냐, 이제 이거를 한번 보면서 분할로 한번 접근하는 것도 어떻겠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만들어주는 차트의 모양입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이런 모양이고요. 자, 분봉 육십 분봉으로 한번 봅니다. 그러니까 왠지 한번 올리고 난 뒤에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거는 차트의 모양은 조금 다를지언정 고려산업과 비슷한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얼마나 길게 옆으로 횡보할지 아니면 곧바로 튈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아, 이런 모양이죠. 지금 현재 이런 모양입니다. 뭐 이렇게 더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이 삼각 수렴 패턴, 자, 이 자리를 지지를 하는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거고요. 자, 여기가 이제 돌파가 되면 좀 그동안 모였던 이 응집의 에너지가 위로 올라갈 때는 크게 좀 발생할 수 있고요. 밑으로 깨질 때는 그때는 또 리스크를 관리해야 되겠죠. 이렇게 아까 대각선으로 봤을 때 그 추세선 혹은 여기 갭을 메꾸러 내려왔다가 여기선 지지해 주는지를 한번 또 지켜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에코플라스틱이 또 관련주로 엮이면서도 강하게 올랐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플라스틱의 주봉을 보니까 어, 계속 떨어지다가 멈췄다 이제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죠? 자, 이전에 아주 예전에 그 저점을 지금도 이 저점을 지금 잡아줬다. 아, 이게 이제 더 이상 내려가기는 조금 어렵지 않겠나, 이제 이런 느낌이고요. 크게 봤을 때는 이제 고점을 떨어뜨리는 이런 모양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 안에서 추세가 이렇게 올라가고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고 다시 떨어졌으니까, 그죠? 이제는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구나라는 게 현재 보이죠. 뭐 여기서 뭐 이렇게 다시 밑으로 꺾, 꺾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만 지금 이 상황에서 내려가기보단 올라갈 확률이 현재로선 조금 더 높을 것 같습니다. 만약 여기가 이제 돌파가 딱 되면은 좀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일봉 한번 볼까요?
일봉을 보니까 이전에 뭐 지금 이 보라색 선이 대충 이백이십이 평선, 이제 일 년치 평균값을 대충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선인데요. 이 선을 계속 맞고 돌파하지 못하고 떨어지고 있는데 드디어 살짝 올라탔습니다. 살짝 올라탔고요. 어. 자, 이 선이죠. 자, 이 선을 계속 맞으면 떨어지는 자리였는데 한번 윗꼬리를 한번 세게 주면서 뭔가 나 돌파하고 싶어 이런 느낌을 한번 보여줬고요. 두 번째는 이제 돌파가 이미 나와서 몇 봉이 지금 몇 개 캔들이 잘 버텨주는 그런 모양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자리가 이 자리에 계속 지금 저항이 되었던 그런 가격대인데, 자, 이제 이게 돌파가 이제 나와야 되겠죠. 돌파가 나와야 되는데 저점은 계속 높여갔었어요. 뭐 지금 요거보다 요게 조금 더 떨어졌겠지만 이거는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살짝 올리고 난 뒤에 지금 박스의 흐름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뭐 조금 더 떨어지더라도 다시 한번 돌파를 하려는 그런 시도는 충분히 나올 법한 그런 차트의 모양인 것 같습니다. 가까이서 볼게요. 가까이서 보니까 아, 제가 몰랐네요. 돌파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니까 거래 대금이 어, 뭐 백억도 되지 않는 거래 대금이지만 어쨌든 돌파가 나왔습니다. 제가 잘못 봤네요. 자, 장-, 장봉상 이런 느낌이네요. 그죠? 한 육천, 천육백구십 원, 천칠백 원 정도가 어, 지금 돌파해야 되는 어떤 그런 자리였는데 돌파가 이미 나온 걸로 지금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켜보면서 뭐 금요일장 종가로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였을 수도 있고요. 여기를 이제 지지를 해주는가, 이전에 저항선에 오래됐던 저항선을 어, 천칠백 원 언저리를 지지를 해주는가, 요런 것도 좀 보면서 우리가 접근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캔들 몇 개가 이렇게 나오면서 단봉 캔들이 좀 나오면서 어, 고려산업이라든지 디지털조선 이런 친구들처럼 한 사, 오 일을 지켜보다가 어느 정도 바닥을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모양이 나온다면 그때는 한번 공략해 볼 만한 그런 자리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국프랜지가 최근에 이제 강하게 떴어요. 그러니까 우리 카톡방에서 한, 한국프랜지 이야기를 제가 좀 언급하기도 했었는데, 이게 지금 홍정욱 관련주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인터넷상에 제가 좀 뒤져보니까 홍정욱 관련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 위로 사치 주봉입니다. 사천육백 원이 이제 고점이고, 그 다음에 이천사백 원 언저리가 이제 저점을 형성했던 자, 그런 자리죠. 자, 이렇게 형성했고 형성했고 이런 자리인데 아래로 뚫렸어요. 아래로 뚫렸다가, 근데 다행인 건 아래로 뚫렸다가 다시 올라왔죠. 지금 지금 올라왔습니다. 결국 이제 이 매물대를 돌파한 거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 여기 있던 상단선까지, 뭐 이게 지금 무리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어찌됐든 이 박스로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여기로 다시 내려간다면 이천삼백팔십 원 뭐 대충 이 자리는 어, 저항이 아니라 지지를 해주고 다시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봉을 한번 볼게요. 네. 그동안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고점을 흘러내리는 그런 모양이 나오다가 어, 드디어 돌파가 나왔습니다. 여기가 돌파가 나왔고요. 또 하나는 이 그전에 잡아줬던 이천삼백육십 원 자리가 계속 맞으면 떨어졌던 그런 가격의 자리였는데 드디어 돌파가 나왔어요. 가까이서 보자면 자, 돌파가 나왔죠. 자, 이 자리인데요. 이 자리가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이 자리 맞나요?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제가 또 잘못 이야기하면 안 되니까요. 네, 이천삼백오십 원. 네, 이천삼백오십 원 정도가 돌파가 나왔습니다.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한번 잡아주고 두 번 잡아주고 난 뒤에 한 번 더 올렸죠. 그죠? 자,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되고 있죠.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게 지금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이쯤이 돌파죠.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이렇게 지지되는 걸 봤을 때는 그때는 우리가 매수의 자리도 될 수 있겠구나, 이런 거를 좀 머리에 좀 생각을 하고 좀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올리고 난 뒤에 여기서 지금 버텨주는가, 이런 것도 좀 지켜봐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이게 만약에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까요? 네, 이전, 이전 지지와 저항이 좀 몇 번 되었던 자리가 대충 이 자리거든요. 삼천육백 원 선에서 계속 퉁퉁퉁 쳤고 이런 자리였는데, 자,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왔으니까, 그죠? 돌파가, 돌파가 나왔으니까 삼천육백 원 정도는, 오백 원, 육백 원 정도는 한번 터치하러 갈 가능성은 좀 있어 보이지 않는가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벽산도 관련주를 하더라고요. 벽산. 벽산이 최근에 바닥에서 굉장히 강하게 큰 양봉이 나왔죠. 큰 양봉 나오고 난 뒤에 지켜주는 흐름. 그러니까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게, 자, 여기서 돌파가 나오면서 강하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캔들이 지켜주는 흐름. 자, 이런 게 보이죠. 이제 뭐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매수를 한다면은 이 박스에 하단에서 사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에선 좀 샀다가 뭐 간, 단단, 그 단기적으로 여기 상단선 언저리에서 한번 판다든지, 혹은 위가 돌파되면은, 어, 추세선의 상단선 이천칠백 원이라든지 뭐 이천오백 원 그 사이에서 또 수익을 예를 들어서 실현한다든지, 다만 이제 이 자리가 깨지면 안 되겠죠. 이천백 원 정도가 지금 잡아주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걸 장기로 들어가긴 좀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아직 하락 추세고 최소한 홍, 어, 옆으로 횡보나 아니면 상승으로 전환되어 있는 그런 자리는 현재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네, 그렇게 봤을 때는 이제 아무래도 고려산업 이런 친구들보다는 좀 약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어, 또 관련주가 와이비엠넷. 가면 갈수록 이제 좀 약한 친구들만 지금 보고 있는 중이에요. 자, 멀리 보지 않을게요. 주봉 한번 보니까 아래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어, 일봉을 보니까 자, 오천칠백 원, 오천칠백삼십 원을 계속 두드리는, 어, 그런 모양이 보이죠. 자, 자, 여기가 보이고요. 보이고 한번 툭 쳤다가 다시 떨어진 자리. 그리고 지금도 여기를 돌파하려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자, 저점이 이제 높여가고 있죠. 아, 기본적으로 이 안에서도 이런 추세선이 있었다는 거죠. 이 추세선 돌파할 때 이때도 매수의 구간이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이런 추세선이 또 큰 추세 안에서 존재했다는 거죠. 자, 이제 여기가 돌파가 되면은, 돌파가 되면은 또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렇게 크게 갈 수 있는지는 아직까지는 알 수는 없었지만, 그 남선 알루미늄처럼 그렇게 위로 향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돌파 여부를 좀 봐야 되겠죠. 아직 돌파가 안 나왔죠. 네, 아직 돌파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좀 봐야 될 게, 어, 한일 네트워크 있거든요. 한일, 한일네트웍스. 한일네트웍스 주봉을 보니까요, 뭐 한번 오를 때는 계속해서 올랐던 그런 모양이 보이죠. 크게 보면은 이런 우상향의 모양이 보입니다. 이런 우상향의 모양이 보이고요. 네, 이런 모양이네요. 그죠? 이렇게 봐야 될까요? 아직 더 떨어질 수도 있나요? 뭐 그건 아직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주봉상 봐, 보니까요, 이게 지금 바닥을 삼천팔백 원 그리고 삼천팔백 원 근처에서 잡아주는 듯한 그런 모양이 보이죠. 그리고 고점을 이제 연결한 선, 자, 요런 선인데, 자, 윗꼬리 살짝 주면서 왠지 돌파할 것 같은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여기서 옆으로 좀 더 횡보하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건 알 수 없습니다. 그건 아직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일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고점을 연결한 선, 그리고 아래 바닥을 사천 원 언저리를 지켜주는 선. 최근에 이제 거래 대금이 좀 터졌어요. 다시 한번 터져서, 어, 한번 돌파 시도했다가 음봉으로 마무리되었는데 쭉 밑으로 꺼지지 않고 여기서도 잡아주고 이렇게 올립니다. 이게 하루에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것 같아요. 아래 위로 고가는 십삼 퍼센트, 뭐 이런 자리에서는 고점이, 어, 고가가 한 구 점 오 퍼센트 올랐다가 저가는 영, 마이너스 사 퍼센트도 가고, 그죠? 왔다 갔다 했는데 그래도 이제 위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저점을 올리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또 다시 여기를 돌파하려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있습니다. 오히려 돌파하고 난 뒤에 매매를 해도 더 안전한 매매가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좀 들고요. 뭐 이렇게 그 홍정욱 관련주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어, 제일 대장주를 한번 공략을 해야 되겠죠. 고려산업. 네, 고려산업이 제일 대장주인 것 같으니까, 어, 상황을 봐서 좀 눌림목이나 그런 낮은 자리에서는 좀 우리가 분할로 좀 공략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 할게요.